광고 대행사에 월 300, 500 주면 뭐가 달라질까요? 더 나은 세팅? 더 좋은 로아스? 혹은 내가 하는 것과 비슷할까요? 네, 오늘은 100억대 이상 매출을 내는 대행사의 광고 세팅을 하나씩 뜯어볼 예정인데요. 우리가 지금까지 배워온 광고 이론들이 실제 적용이 가능한지 확인하려고 합니다. 타겟 설정은 어떻게 했는지, 소재는 어떻게 넣었는지, 그리고 무엇보다 예산은 어떻게 썼는지 이런 것들을 같이 살펴볼 거예요. 지금부터 실제 성과와 세팅, 그리고 제가 어떻게 했는지까지 전부 공개하겠습니다. 네, 지금 제가 띄워드린 카톡을 보시면 9월 30일 함께 하던 대표님이 대행 종료를 하고 싶다고 말씀을 해주셨고 새로운 방향을 시도해보고 싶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아쉽지만 사업적 결정이니까 서로 응원하면서 헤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한 2주 정도 후에 저한테 다시 카톡이 왔는데요. 성과가 조금 안 좋아졌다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좀 안타깝죠. 좋았던 성과가 왜 2주 만에 이렇게 달라졌을까요? 계정 권한을 받고 들어가 보니까 어느 정도는 예상 가능한 세팅들이었습니다. 우선 단일 제품인데 오픈 타겟팅 캠페인이 중복해서 계속 세팅들이 발견이 되었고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전부 비슷한 타겟으로만 생성을 했고, 이 때문에 캠페인들 또 광고 세트들끼리 사실은 중복 노출 또 경매 중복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타겟은 그대로 두고 새로운 소재로만 풀어가려고 한 세팅이죠. 제가 진행할 때에 비해서 메타 지출은 사실 반 정도로 줄은 걸로 확인이 되었는데, 네이버는 갑자기 150으로 시작하더니 여기 보시는 것처럼 160까지 계속 상승을 시켰습니다. 로아스는 사실 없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공격적으로 지출을 한 거죠. 대표님 입장에선 매출 볼륨은 커지고 또 판매 개수는 늘어나는데 순수익이 줄어들고, 지금 상황 같은 경우에는 손해까지 보는 입장에서 광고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어떻게 대응을 했을까요? 10월 15일 광고를 다시 시작했고 화면 보시면서 따라오실 텐데요. 우선은 출혈을 좀 급하게 멈추려고 했습니다. 네이버 지출을 조금 줄이고 로아스부터 잡았어요. 성과 없는 소재들은 우선 전부 컷하고 성과 없는 타겟들과 또 성과 나왔던 타겟들을 분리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사실은 성과 좋은 것에만 당장 의존하기보다는 테스트 지출을 계속했는데요. 제 기준으로는 한 80% 정도는 성과가 잘 나오는 타겟을 유지를 하고 한 30% 정도는 제가 성과가 잘 나올 것 같다고 판단되는 테스트를 계속 유지를 해서 새로운 유입을 계속 잡아내는 편입니다. 다행히 반응이 좀 즉각적으로 나와 주었고 로아스 120, 200대로 좀 저조하게 진행되던 것을 500, 600 정도로 올라와 주었는데요. 다음은 메타 캠페인 구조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것처럼 이 100억대 대행사는 광고 세트 11개의 광고 소재 125개를 활용해서 광고를 돌려주었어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계속 비슷한 것들을 계속 복사해서만 활용을 하고 그 안에 소재만 바꿔주는 식으로 운영을 했는데요. 저는 이렇게 개선을 했습니다. 우선 세트가 11개가 들어있는 4가지 캠페인을 2개의 캠페인으로 통합을 해주었고요. 같은 관심사 타겟들은 그냥 한 개만 남기고 다 꺼줬습니다. 이미 여기서 성과가 안 나온다고 판단됐던 것 들은 그냥 다 종료를 해줬고 저는 세트를 새로 깔았어요. 그리고 유사 타겟이나 뭐 관심사 타겟을 묶어서 활용하는 방법들도 보이고 있는데 둘이 묶어서 하면 어디서 성과가 잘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를 모르게 되니까 이런 것들은 다 분리를 하고 제가 판단할 수 있게끔 정리를 해놨고요. 성과 소재만 남기고 그냥 과감하게 추려냈습니다. 또한 각 세트마다 예산 분배가 되어 있는 광고 세트별 예산을 CBO로 적극적으로 통합을 해주었는데요. 메타가 알아서 성과가 잘 나올 것 같은 곳에 예산을 분배를 해주니까 좀 더 큰 금액도 소화를 할 수가 있게 되고요. 세트가 특히나 중복된다고 판단이 됐을 때 CBO로 돌려주시면 강제 지출하는 광고 세트별 예산과 달리 피로도와 중복률을 좀 잡을 수가 있습니다. 성과 소재로 바로 줄였더니 일시적으로 로아스가 9.34까지 바로 올라와주면서 시작을 했어요. 10월 15일부터 31일까지 지금 보이는 평균 로아스를 확인해 보니까 3.73이었고 원래 대행사가 운영했던 로아스는 2.06에서 1.7포인트 상승한 상황이죠. 지출은 그냥 잘 나오길래 과감하게 올려줬고요. 왜냐하면 손해를 보시고 계셨으니까 회복이 필요하다고 판단을 해서 약 2.27배 증가된 지출을 했고요. 매출은 2주 만에 4.15배 성장을 할 수가 있었네요. 결론적으로는 CBO 메인으로 캠페인들을 잡아주고 캠페인 타겟 테스트들은 계속 이어갔고요. 이렇게 성장시킨 것이 효율로 돌아왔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타 대행사 방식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소재 20개 정도를 각 세트에 개별적으로 몰아넣고 이제 성과 소재를 좀 추려가려고 했던 것 같아요. 데이터를 좀 볼 수 없다는 게 좀 이 방법의 가장 아쉬운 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사실 소재를 어떻게 줄였는지까지 좀 말씀을 드려보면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2025년 10월부로 발표된 메타 안드로메다 세팅에 맞춰서 광고 소재를 소구점에 맞춰서 분배를 좀 줄이고 또 다양한 소재를 준비해서 넣어줬어요. 소재는 컨셉별로 분배를 해두었습니다. 할인 강조 소재, 리뷰 강조 소재, 제품 특징 소재 이렇게 나눠줬습니다. 세트당 소재는 5개에서 10개 정도로 추렸어요. 각 세트별로 진행을 하고 또 CBO로 묶어줬습니다. 이렇게 일주 정도 소재 테스트를 한 거고요. 세트에서 압도적으로 성과가 나오는 리뷰 강조 소재를 확인을 했어요. 그러니까 리뷰 강조 소재는 늘려가되 새로운 컨셉을 개발을 해서 계속 추가를 해주었습니다. 만약에 리뷰 소재만 계속 추가한다고 하면 내 광고가 점점 안드로메다 알고리즘에 맞춰서 도달률이 줄어드실 거예요. 이게 궁금하신 분은 다시 한번 영상 보실 수 있게 여기에 첨부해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성과가 어느 정도 안정되면서 시작이 됐기 때문에 과감하게 증액을 할 수가 있었는데요. 새 캠페인 하나를 또 진행하면서 추가를 해서 소재 워밍들도 해줬어요. 미리 메인 캠페인에 넣기 전에 이 워밍 방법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고 살짝 오래된 영상이라 제가 보여드리기가 좀 <laughs> 웃기지만 중요한 개념이기 때문에 여기에 다시 한번 첨부를 드릴게요. 최종 결과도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메타 계정 전체 성과는 100억대 매출을 하는 대행사랑 운영했을 때는 10월 1일부터 14일까지 평균 로아스가 2.06, 총 지출 468만 원이었고요. 제가 15일부터 다시 수정을 좀 과감하게 진행을 했고 좋은 로아스로 성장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제가 뭐 더 잘나서라기보다는 만약에 상황에 맞다면 제가 한 것처럼 수정을 할 수도 있으니까 그런 케이스 스터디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 저는 세팅이 무조건 잘못됐다, 사기다라고 말씀드리는 것보다는 GFL 같은 경우에는 성과가 없는데 증액한 점이 가장 조금 아쉬웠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메타에선 같은 타겟만 좀 계속 사용을 했다는 게 조금 아쉽고요. 특히 상세 타겟, 유사 타겟을 너무 많이 묶어줘서 어디서 성과가 나왔는지 알기가 너무 어려웠었던 것 같아요. 또한 이제 소재 변경만으로 돌파를 시도를 했습니다. 만약 성과가 안 나오는 시점이라면 소재 변경도 좋지만 타겟 테스트도 적극적으로 할 필요가 있어요. 구조적으로도 바꿔주고 CBO로도 활용을 해보고요. 우선 좀 과감하게 해서 다행히 좀 잘 잡혔던 케이스인 것 같습니다. 그럼 같은 타겟만 활용한 게 왜 문제가 됐을까요? 광고 세트를 복사한다고 해서 새로운 사람들로 채워지는 것은 아닙니다. 결국 상당히 겹치는 타겟에게 유사한 광고를 계속 보여주게 될 수밖에 없는 거고, 이 때문에 피로도가 증가하고 CPC가 올라가고 전환율은 하락할 수밖에 없고, 이 때문에 ROAS가 하락했다라고 판단할 수가 있겠죠. 방금 같은 세팅은 제품이 여러 개 있는 의류 같은 그런 패션이나 이런 것에는 적당할 수가 있어요. 내 제품이 마음에 들면 다른 제품이기 때문에 구매를 할 수가 있는데 단일 제품이라면 특히나 조심해야 되는 세팅이 아닐까 싶습니다. 두 번째 잘못된 점이라고 한번 찾아보면 관심사가 10개, 20개 들어있으면 이게 and의 개념이 아니라 or의 개념이라서 어느 타겟에게 노출됐는지 정확히 판단하기가 어렵습니다. 따라서 어디 성과가 나왔는지 모르고 또 어디서 잘못됐는지 찾기가 어렵기 때문에 실수를 반복할 수밖에 없겠죠. 상세 타겟 같은 경우에는 관심사를 3개에서 맥시멈 5개 정도까지만 추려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길게 좀 설명을 드렸지만 여러분들에게 요약을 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우선 중복 제거, 40개의 비슷한 세트보다는 이걸 추려서 4, 5개 혹은 과감하게 더 줄이는 것도 좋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렇게 줄여진 세트들을 CBO 캠페인으로 계속 묶어주려고 해야 되는데요. 이렇게 해야지만 메타에서 더 좋은 머신러닝, 더 적절한 예산 지출을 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또한 소재 분리도 필요합니다. 소재를 20개 넣었다는 게 잘못된 게 아니라 이 소재 20개가 어떻게 편성됐는가를 봐야 되는데요. 메타 안드로메다 세팅에 맞게 소구점이 여러 개 들어있는지 혹은 너무 반복적인 소재가 아닌지를 구분을 해서 다양한 소재를 넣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네, 이렇게 100억대 매출을 하는 대행사의 세팅을 한번 구경해 봤고요. 제가 어떻게 개선했는지까지 한번 요약을 해봐드렸습니다. 네, 저희 팀이 대신 광고를 운영해드리길 바라는 분들은 아래 설명란에 사이트 첨부해뒀고요. 혹은 광고를 직접 하고 싶으신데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면 아래 PDF 설명란에 올려놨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세팅의 핵심이 되는 CBO 캠페인 세팅 영상은 영상 끝나는 지금 여기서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놓치신 분들 혹은 까먹으신 분들은 꼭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좋은 성과 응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